궁금해할지도 모른다. 항상 뭐 찾으라 했어요?
Who
영작할 때는 주어 동사입니다. 그래서 뭐야? 우리는, 당신은 뭐다? 궁금해할지도 모른다. May wonder. 그래서 wonder why, wonder how 그겁니다. 누가, 여기서는 이제 의문사절인데 뭐가 왔습니까? 누가라게 해당하는 게 who. 누가,
will be your roommate?
그렇지. Your roommate. 자, 의주동입니다. 간접의문의 어순은 의주동이라 했어요. 의주동. Your roommate가 누가 될 것인지 해서 누가 너의 룸메이트가 될 것인지 is going to be.
Okay.
됐죠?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하는 한. 자, 최선을 다 뭐뭐 하는 한이 뭐야? As long as. 그 다음에 당신이 you try your best. 최선을 다하는 한. 중요하지 않다. 이기거나 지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Winning or 지는 건 뭐야? Losing이 되겠죠.
Losing
Losing is not important.
important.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항상 주어 동사 잘 봐야 되고. 근데 이게 좀 약간 조심해야 되는 건 우리나라 사람들은 there is 뭐 이걸 많이 쓰는데 미국인들이 이렇게 그거는 조금 덜 쓴다. 자, 봅니다. 좀 더 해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역사를 공부하는 반면에 단지 소수만이 인식한다. 뭐 하는 반면에 해당하는 게 뭐다? 반면에 while 또는 whereas 이야기했죠.
While many
Many people
studying history,
study. 주어 동사 하나씩 history 그 다음에 콤마 있고요. 그 다음에 소수만이 여기 나와 있죠. Only a few, a few.
only a few
자, 인식하다. Recognize, recognize.
recognize
그 다음에 뭡니까?
their value.
Its value. 그것의 가치를 value입니다. Value. 아까 valuable 해갖고 단어 이야기했죠. 단어 갖다가 여리저리 해갖고 좀 많이 해야 됩니다.
Yeah.
그 다음에 만일 내가 선택을 한다면
If I choose,
if I had 내가 선택하다. 여기서 봐봐. 선택하다가 뭡니까? 선택하다. Had 선택을 해야 한다면이니까.
to choose
Choose. 자, 이때 시제가 원래는 뭐 해야 된다면은 그 뭐도 써도 되는데 지금 시제가 해야 한다면 과거죠. 그래서 뭐니까 had to로 바뀐 거예요. 한다면 난 차라리 I would rather다. 차라리 뭐 하겠다. I would rather. 차라리 죽겠다. I would rather die.
work
I would rather 뭐야? Work. 일하겠다. 보수가 높은 직장에서.
a high paying job,
No, at 직장이니까 at work야. At job. At 뭐야? At high 직장 paying
job,
job. 근데 여기 조심해야 될 거. 지난번에 이야기했죠. At은 작은 장소.
자, at은 작은 장소. 기억납니까?
예.
on은 큰 장소. 됐죠? 그러니까 1차원, 2차원, 3차원으로 가기 때문에 장소를 하더라도 이거는 원어민의 입장에서 멀리 우주선에서 비행기에서 봤을 때 at Harvard, 하버드가 작기 때문이다. 이건 관찰자 시점에서 어떻게 되느냐. 보는 사람의 입장에 따라서 가져야 수월합니다. 그 다음에 자, 몇 가지를 더 보면 여기서 이제 자, 14번 하고 가도록 할게요. 14번. 어떤 사람들이 부유하다는 사실은 뭡니까? The fact. 사실이죠. 어떤 사실 that. 동격의 that이겠죠. 동격의 that이란 것은 접속사 that인데 뒤에 문장이 완전하다는 이야기예요. 뭐가 어떤 사람 someone. 자, someone입니다. S, B인데 someone. 어떤 사람이 부유하다는 사실이 이 the fact 왔죠. 이거는 뭐다? 만들지는 않는다. does not. doesn't보다는 does not이 더 합리적이에요. 만들다. 뭘 만들어? 그를 성공적으로 만들다. 그 사람이 됐기 때문에 사람인지 남자인지 모르죠. 그래서 둘 다 써준다. O, her 다음에 뭐 성공적으로 success에다가 FUL successful입니다. 여기에서 주어부에 해당했던 이 부분 that까지 이렇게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동격의 that절이고요. 그 다음 주어 됐고 동사다. 그 다음에 이 동사가 오형식이라서 목적 다음에 목적 보어 이렇게 됩니다. 동사에 따라서 뭐가 된다 쓸 수 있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 인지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관계사절. 자, 관계사절 들어왔는데 집중. 관계사절은 여러분들 분명히 이야기했다. 관계사절, 관계 대명사가 있고 관계 부사가 있다 했지. 관계사절은 항상 뭐다? 두 문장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주어, 동사 이렇게 목적어를 치면 일반적인 명사죠. 그 다음 여기 이 목적이든 주어가 될 수 있고 또 목적어가 될 수 있단 말이야.
예.
여기서 교집합 같은 즉 공통적인 요소를 뭐로? 어떻게 한다? 공통적인 요소를 하나가 이 주어가 빠지고 여기는 뭐야? 목적어 빠졌잖아. 그래서 한 문장으로 뭐야? 관계 연결. 관계절을 뭐라고 한다? 연결. 그 다음에 이걸 갖다 연결하는 건 접속사지. 그래서 접속사를 갖다 했는데 대명사로 연결했으면 관계 대명사절, 부사로 연결했으면 관계 부사절 됩니다. 왜? 두 문장이 편해? 한 문장이 편해? 한 문장이 편하죠? 저 뭐야? 언어의 경제성이라는데 우리말로 하면 뭐로? 우리말로 바꾸면 귀찮아서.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봐. 여기서 보다 보면 주어가 하는, 뭐뭐 하는 됩니다. 뭐 알겠죠? 기도하는 pray 됐죠? 자, 여기 뭐야? 여기서 교집합, 이거 교집합이지?
예.
써주고요. 그 다음에 뭐야? and 뭘? 이것을 who로 바꿔둔 거야. 됐습니까? 이렇게.
됐죠?
예.
키인데 어떤 키입니까? 이렇게 된 거. 여기 있던 게 and와 결합돼서 뭐로 바꿨다? that으로 바뀌었죠?
예.
은행 경제성. 정말 쉽습니다. 근데 이렇게 봐봐. 결정을 내리는 사람. 영화인데 어떤 영화? 그가 출전했던 영화. 그리고 여성의 차가 고장 났던 여성. 다 뭐다 이렇게 어떻게 된다? 뭐 하는? 말하는 뭐야? To whom까지. 내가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 다 꾸며주죠 이렇게. 이게 형용사절, 관계사절, 형용사절, 한정절. 이런 식의 딱 됐을 때 이게 정확하게 명사가 될 수 있는 주어를 딱 정확하게 체크해주고 그 다음 나머지를 이어가면 돼. 얼마나 편해. 그거는 뭐다? 아니다. 사람이 아니다. 꾸며주는 뭐하는? 꾸며주는 이렇게. 뭐뭐 하는. 기도하는 사람 a prayer 되지만 the man who pray. prayed라든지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정확하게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가다 보면 영작을 할 때 너네들이 알고 있는 뭐 한국 가사를 갖다가 뭘로 영어로 바꿔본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예.
그렇게 하면 좀 효율적이겠지. 아는 걸 뭘로 영작을 해보면 수월하게 돼. 그 연습이 되면 뭐 되든 쉽겠죠? 놓친 애들은 이제 놓친 애 하면 안 되겠죠. 약간 젊은 노인네들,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게 뭐야? 조용필 노래 기도하는 사람아 할 때 뭐야? A person or 또는 a man who prayed. 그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아름다운 이 땅의 금수강산 영어로 뭐예요?
아름다운 이 땅에, 아름다운 뭐야? Beautiful in land, 이 땅에 금수강산, 금수강산 뭐가 되겠어?
금수강산. 예. Golden water.
아니 근데 그 금수강산이 그렇게 쓰면 안 되고 금수강산이라 할 때는 어떻게 써야 그게 합리적이겠어? 생각해봐. 어? 그러니까 금하고 수, 강산 이렇게 되면은 솔직히 힘들 거 아니야.
<laughs> 네.
근데 금수강산 그렇게 하면 그 아름답다는 걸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냥 beautiful 써본다, beautiful.
그러니까 조금 더 한번 생각해봐. 뭐로 해야 되겠어? 그러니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면 안 돼. 1대1로 하면 안 된다. 봐봐. 굉장히 아름답다는 이야기잖아. 그럼 뭐겠어?
Wonderful?
그렇지. Wonderful도 되겠어. A land 땅인데 어떤 땅? Beautiful 또는 exquisite natural beauty라든지. 그러니까 독보적으로 아주 고결할 정도로 뭐야, 아름다운 땅이잖아. 그러니까 a land of 뭐야, exquisite natural 뭐 country land라든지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거기다가 또 beauty를 써도 되고. 뭔지 알겠어?
예.
또 더 좋은 그 표현이 뭐 있겠어?
또 무슨 표현이 있겠어? 고결한 그 정도. A country of splendid 알아? Splendid? Splendid.
들어는 봤는데 뜻은 몰라요.
Splendid 하고 이런 단어는 잘 안 나오는 이런 건 너무 어려운 단어라서 놔두고 splendid mountain and river 금수강산이니까 mountain and river 강 금수강산 되잖아.
Wow.
근데 이런데 이걸 갖다가 나중에 바꿔보면 무조건 1대1로는 안 돼. 1대1로는 안 되고 그냥 그 다음에 나중에 그 원래 작가라든지 그 우리나라 안정효 씨인가? 요즘에는 이제 안정효 씨 맞을 거야. 그 영어로 글을 쓰는 분이 있어.
Holy shit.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기 때문에 되게 뭐 다르지. 이제 그 정도까지 단계 올랐어. 뭔지 알겠지?
Yeah.
자, 그 다음에 나중에 embroider 해갖고 이 놓은 이렇게 해갖고 나와 있는 또 쓸 수 있을 텐데 일단 그 정도로 하자고.